똥 범벅이야 여기 지금.
똥인데 그게 찍 밀린 거지?
음.
어머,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안녕하세요. 세 마리 고양이들과 함께 살고 있는 집사입니다. 오늘은 고양이 털과의 전쟁을 위해 구매한 로봇 청소기를 리뷰해 보려고 해요. 기본적인 기능에 대한 내용은 워낙 많은 영상들이 있으니까 참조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집사의 시점으로 바라본 장단점 5가지를 꼽아봤습니다. 우선 저희가 현재 쓰고 있는 로봇 청소기는 로보락 S9 슬림인데요. 가격이 만만치 않아서 고민을 하다가 결국 할부로 구매를 했습니다. 배수 방식은 공간이 마땅치 않아서 수동 급배수 방식으로 선택을 했어요. 설치 후에는 걸레를 세척하는 전용 세제를 세제통에 넣어주고 어플을 깔아서 최대한 바닥에 있는 물건은 치운 뒤 공간을 스캔해줍니다.
지도 생성이 완료되었습니다.
그리고 난 후 어플에서 몇 가지 설정만 해주면 청소 준비는 끝입니다. 앱에서는 다양한 설정이 가능한데 흡입을 먼저 하고 바닥을 닦을지 흡입과 물걸레를 동시에 돌릴지 선택할 수 있고 걸레를 세척하는 간격이나 청소 금지 구역을 설정할 수 있어요. 저희 집 같은 경우에는 고양이를 키우다 보니 다 흡입을 하고 닦으려고 하면 또다시 바닥에 털이 굴러다니고 있기 때문에 흡입 후 바로 닦을 수 있게끔 동시 설정을 했고 걸레를 세척하는 간격은 10분으로 설정을 했다가 물통을 자주 갈아줘야 되는 단점이 있어서 다시 15분으로 설정했어요. 자, 그럼 바로 단점부터 말씀드릴게요.
똥 범벅이야 여기 지금.
똥인데 그게 찍 밀린 거지?
음.
어머, 이게 어떻게 된 거야?
노청이 좀 닦아가지고 많이 없는데 똥이야.
어, 응,
토사물이나 배변을 치우는 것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헐.
고양이는 대소변을 잘 가리기는 하지만
지금 똥 범벅이야 바닥이.
가끔씩 엉덩이 털에 묻은 응가 조각이 바닥에 떨어지거나 종종 헤어볼을 토하는데요. 워낙 작아서 그런지 잘 인식하지 못하더라고요. 그래서 로봇 청소기를 돌리기 전에 바닥을 한번 체크를 해보고 외출한 경우에는 카메라 모드로 바닥을 체크한 뒤 로봇 청소기를 돌리는 것을 추천드려요. 두 번째 단점은 흡입구 롤러에는 털이 전혀 엉키지 않는데 이 가운데 롤러에는 유독 털이 잘 감겨서 주기적으로 털을 이렇게 빼줘야 됩니다. 처음엔 몰랐는데 뾰족한 드라이버 같은 걸로 들어 올리니까 바퀴가 분리가 돼서 털 청소하기가 조금 수월하더라고요. 세 번째 단점은 고양이 화장실 앞에 보통 배변 패드를 많이 깔잖아요. 근데 여기에 올라갈 때 부웅 하는 소리가 굉장히 커서 예민한 고양이들은 싫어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매트 안에 있는 모래 청소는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곳은 청소 금지 구역으로 설정하고 제가 직접 청소기로 청소를 합니다.
네 번째 단점은 단점이라기보단 좀 아쉬운 점인데, 고양이를 키우는 집은 캣타워나 캣틀이 있기 때문에 중간중간에 사각지대가 많이 존재하잖아요. 로봇 청소기가 들어갈 수 없어서 직접 청소를 해줘야 합니다.
아, 하필이면 고양이 세 마리 집으로 왔네. <laughs>
개인적인 바램은 머지않아 이런 기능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어항벽에 이끼를 청소해주는 청소 물고기처럼 캣틀이나 캣타워를 타고 올라가면서 털을 청소해주는 그런 기능이 나오기를 간절히 바라봅니다. 마지막 단점 다섯 번째, 털이 조금 긴 카페트에는 잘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중간에 오류가 나면서 주인님 저를 구해주세요 라는 메시지가 뜨기도 하는데, 특히 크기가 작은 화장실 발매트는 이렇게 걸려서 뱅글뱅글 돌다가 결국 구출해줘야 됩니다. 그나마 다행인 건 거실에 깔아놓은 이런 짧은 털의 카페트 같은 경우에는 청소가 잘 되더라고요. 이 단점을 해결할 방법이 없는 건 아닙니다. 카페트 청소하기를 설정하는 건데요. 대부분 카펫의 긴 털이 물걸레에 걸리면서 오류가 생기는 경우가 많아서 앱에서 카페트 청소하기 모드를 켜두면 물걸레를 탈거한 후에 카페트만 먼저 청소하고 나머지 청소를 하기 때문에 걸리는 일이 거의 없습니다. 하지만 화장실 발매트는 가볍고 고정이 잘 안 돼서 여전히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결국 청소 금지 구역으로 따로 설정을 하거나 청소 전에 미리 치워둬야 한다는 점이 좀 번거롭게 느껴져서 마지막 단점으로 꼽았습니다. 자, 그럼 이제 장점 5가지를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장점은 매일 한 번씩 로봇 청소기를 돌려주다 보니까 항상 바닥이 뽀송뽀송하게 유지가 되고 가끔씩 바닥에 보였던 똥꼬스키들이 다 실종이 됐어요. 양발바닥에서 나던 그 꼬순내도 같이 실종이 됐다는 점 좀 아쉽네요. 그리고 좀 걱정했던 게 가끔 유튜브 쇼츠에 보면 고양이 꼬리에 털을 흡입해서 위험한 장면 연출되는 걸 본 적이 있는데, 생각보다 고양이가 누워있거나 엎어져 있어도 잘 피해서 위험한 상황은 거의 없었습니다. 굉장히 스마트하고 고양이들이 주변을 돌아다니는 거를 어플로 봤을 때 발자국 모양이 찍혀져 있어서 애완동물로 인식을 하더라고요. 세 번째 장점은 청소 시간이 대폭 줄어들어서 그 시간에 고양이들 케어도 해주고 같이 놀아줄 수 있는 시간이 생겼다는 점이에요.
Tory.
그리고 네 번째, 다섯 번째 장점은 털과 관련 있는 건데, 알러지 있는 저희 언니가 집에 놀러 왔을 때도 로봇 청소기를 돌리고 난 후에는 알러지 반응이 그전보다 훨씬 줄어들어서 그나마 저희 집에 머물 수 있는 시간이 늘어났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장점은 부분적으로 카페트를 깔아두더라도 강마루 바닥이라서 털이 많이 날렸었는데 바닥을 꼼꼼하게 청소를 하니까 공기 중에 날리는 털도 훨씬 줄어들었고, 가끔씩 콧속이 간질간질해서 보면은 콧속에 고양이 털이 들어가 있는 경우가 있는데 쭉 잡아당기면은 빠지는 그런 긴 털이 들어갈 때가 많았어요. 근데 콧속에서 털을 뽑는 일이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3달 정도 하루 한 번씩 로보락 S9 슬림 로봇 청소기를 사용하면서 느낀 점은 털 청소에 특화된 강력한 청소기는 아니지만 고양이 집사의 삶의 질을 한 50%에서 70% 이상은 올려주는 아주 좋은 조력자라는 생각이 들고요. 털은 당연히 100% 케어할 수 없겠지만 똥꼬스키 같은 경우에는 거의 없애주는 것 같아요. 애완동물을 기르고 있는데 로봇 청소기를 구매할 계획이라면 꼭 유의하셔서 저희처럼 바닥에 응가칠하는 경우가 없기를 바랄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골골골 오늘도 삼냥이 얌얌얌 간식 먹는 삼냥이.